미국산 CAB 인증 LA식 꽃갈비, 냉동 이 킬로그램 한 개 구만 구천 원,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국산 CAB 인증 LA식 꽃갈비, 냉동 이 킬로그램 한 개 구만 구천 원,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국산 CAB 인증 LA식 꽃갈비, 냉동 이 킬로그램 한 개 구만 구천 원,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국산 CAB 인증 LA식 꽃갈비, 냉동 이 킬로그램 한 개 구만 구천 원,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미국산 CAB 인증 LA식 꽃갈비, 냉동 이 킬로그램 한 개 구만 구천 원, 십삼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